불순종한 요나가 탄 배 선원들이 요나를 바다에 내던질 때요, 산 사람을 바다에 내던지게 됐는데 그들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정말 무겁고 정말 힘들었을 거예요. 야, 이 사람은 이제 바다에 던져지면 물고기 밥이 되는 건데, 야, 뭐 이런 인생이 있냐? 너무 불쌍하다. 또 요나도 선원들의 손에 붙잡혀서 바다에 내던지게 될 때 요나도 나 이제 끝났다, 난 죽었다 라고 포기하고 체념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요나가 죽었습니까? 아니요. 끝났습니까? 아니요. 하나님은 요나를 큰 물고기를 통해서 살 길을 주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밤낮 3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으니라. 바다에 던져져 죽고 끝나게 된 요나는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큰 물고기를 통해서 끝난 것 같아 죽는 것 같았는데 하나님이 그를 살려주셨습니다. 여러분, 내가 볼 때 나는 끝났어 라고 해도 하나님은 끝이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이 너는 안 돼, 너는 이제 끝난 거야, 너는 망했어, 내가 볼 때도 안 되는 것 같아요, 끝난 것 같아요, 나는 소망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하나님이 끝났다고 하지 않는 한 우리는 끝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망했다고 하지 않는 한 우리는 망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하나님의 관심은 어디에 있을까요? 누구에게 있을까요? 하나님의 눈은 어디를 향할까요? 잘생긴 사람이요? 돈 많은 부자요? 성공한 사람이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찾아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관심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눈은 세상 다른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들 우리에게 하나님의 모든 관심, 하나님의 눈이 우리에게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때 요나와 함께 하셨는데 싫어요, 안 갈래요 라고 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거역할 때, 불순종할 때 요나를 떠났습니까? 요나를 버렸습니까? 아닙니다. 요나가 하나님께 등 돌리고 말씀을 버리고 지멋대로 떠나도 하나님은 그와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정반대로 가는 다시스 가는 배 타고 배 밑창에가 잠을 자는데 그 배에도 그 밑창에도 그 잠 속에서도 하나님은 그와 함께 하셨고 그를 붙드시고 보셨습니다. 요나가 바다에 내던져질 때도 하나님께서 그때도 함께 하셔서 물고기를 예비하셔서 요나를 삼켜 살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니느웨 백성을 구원하는 선지자로 그를 사용해 주신 것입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혹시 물고기 뱃속 같은 상황에 계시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을 기억하세요. 하나님을 생각하세요. 문제만 생각하고 어려움만 묵상하지 말고 지금 나를 구원하실 하나님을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좋으신 하나님은 지금 나와 함께 하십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같은 길을 걸어갈지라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따라서 우리가 물고기 뱃속 같은 최악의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생각하는 믿음이 있으면 우리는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믿음, 하나님을 생각하는 그 믿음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